오늘 소개가 아니죠. 오늘 열어볼 제품들은 바로 예. 한국에서 자랑스럽게 탑블레이드를 만들었다고 주장하시는 분들 때문에 한국에 절대로 정발할 수 없는 폭전슛 베이블레이드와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 크로스오버 제품들입니다. 와, 사실 이건 제 거가 아니라 공동구매긴 하지만 저는 맛있는 거 먼저 먹겠습니다. 제 목표는 승유군한테 줄 거 연타 어퍼 한 세트, 공구한테 줄 거 연타 어퍼 한 세트, 버드한테 줄 거 어퍼 하나, 나머지 다섯 개죠? 하나 연타 나오거나 어퍼 나오고 상관없음. 그러니까 두 개는 무조건 나오고 어퍼 한 개가 나와주면 좋다. 자, 바로 가봅시다. 블레이드는 개봉해야 하니까. 랜덤 부스터 구성이어서 이 녀석을 깔 때마다 두렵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칼 때문에 긴장되는 것도 있지만 뭐가 나올지 또 문제이긴 합니다. 3, 2, 1, go shoot! 어퍼가 나왔습니다. 깔 때 되니까 그래도 많이 피곤했는데 개봉기 찍으니까 텐션을 회복은 되네. 편집을 냅시다. 3, 2, 1, go shoot! 어퍼가 중복으로 나왔어요. 연타 이제 슬슬 나와요. 3, 2, 1, go shoot! 비상. 진짜 큰일 났어요, 여러분. 나 어떡해? 비상이야, 비상, 비상, 비상. 야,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소리 지른다. 아, 모르겠다. 3, 2, 1, go shoot! Go shoot. 연타 드디어 나왔네. 다섯 번째입니다. 어퍼 나오면 좀 많이 큰일. 3, 2, 1, go shoot! 연타! 오케이.